한강 오늘 진짜 좋네요. 막 바람 쌩쌩 불고 겁나게 시원하고 상쾌하네요. 여의도입니다. 영등포역에서 국회의사당 거쳐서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저기가 순복음교회. 자, 하늘도 좋고 좋죠. 아, 이렇게 시원할 수가 없네. 아, 최고입니다, 최고. 그러니까는 그 전에 이제 가을에 태풍 한번 싹 지나가고 난 다음에 산에 딱 올라가면 뭐 밤이 지천에 깔려 있어요. 뭐 푸대로다가 막 주워 담아가지고 꽉꽉 채워가지고 그거 집에까지 끌고 오니라고 반 죽어나죠. 했다가 또 이제 골라 이제 좋은 것만 냉장고에다 꽉꽉 채워놓으면 이제 썩어서 다 버릴 정도로 시큼시큼 여기까지입니다. 쫙 당겨 볼게요.